지나가라. 오늘도 다 굶어 죽겠다. 감기 아픔 굶주림. 아, 세상에. <laughs> 조선 간첩으로 밝혀져. 나 어떡하나. 각시탈. 비밀 요원들이 활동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연락 담당관을 두기로 했습니다. 오늘 내로 연락관이 그래, 집이 없으면 될 것 같다. 집이 없으면 좋을 것 같다. <laughs> 아, 위대한 수령동지, 뭐 위대한 수령동지. 아, 나 미치겠네. 수령동지 죽었으면 좋겠다. 아, 충성. 안녕하신가? 날래 날래 내라우. 아, 경비병이야? 영식이라. 봉급이야. 차고 장난해? 봉급 없. 아, 안 걸려. 체포수당. 아, 진짜? 더 많은 사람들을 체포할수록 주머니가 두둑해지지. 야, 이 좋은 친구네. 좋은 친구야. 진짜 좋은 친구다. 두당 다섯씩. 감사합니다. 하, 이런 친구야. 이런 친구가 진짜 친구지. 들어와, 들어와. 오늘부터 다 뒤졌다. 다 아우지 보내는 맛이 있겠구만. 자자자자자자자. 어디 갔습니까? 야, 이거 그냥 아우지 보내면 안 되나? 아이, 진짜. 5원 날렸네. 그냥 체포했으면 좋겠다. 서울, 조선.
아, 111kg, 만료 맞고요. 얼굴 뭐 맞는 것 같고. 뭐야? 이게 진짜 왜 가짜야? 셔터 내리면 감옥행이라고요? 그럼 다 보내지. 뭐 이제 심사 안 하죠 그러면. 이거랑 뭐야? 아니 신분증 없잖아 지금. 신분증 내라. 몰라 그냥 가. 뭐가 이렇게 많어. 한 달? 아 맞네. 띠띠띠띠띠. 기한이 달라요. 빨리 빨리 서류 내놔 빨리. 정보국? 감사합니다. 진짜를 주지. <laughs> 진짜를 줬다. 아, 개이득이야. 역시 오고 가는 돈 속에 싹 트는 신뢰. 트리고 ENG 84. 여다르한 몽골리아 김희연 맞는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아, 왜 이렇게 잘못하는 애를, 아니 제대로 하는 애는 없냐? 그럼? 통과, 이주, 광주, 윤. 얼굴이 똑같은 거야? 윤석식 씨, 뭔 물건. 이거냐? 이거냐? 각시탈. 타락한 돼지 영도자에 의해 병든 국가입니다. 인정합니다. 또 뭐야? 호찌민. 친척 만들려고 2주. 아, 김수일씨 맞고요. 만료 기간이 좀 다른 거 같긴 한데, 아, 맞네. 얼굴이 다른데? 같은 거야? 빨리 가. 여유가 사라지고 있다, 점점. <laughs> 막 이제 북한 말도 못 쓰고, 지금 가족 먹여 살리기 너무 힘들어. 이민 왔어요. 아저씨 이거 다른데요? 어떻게 할 거야? 아오지. 게이드 5원이다. <laughs> 5원 벌었어. 오늘 15원 벌었어. 15원 확실하게 벌었어. 아, 몽골. 박영찬씨, 여, 다르한. 여자 맞아? 맞네. 뭐, 만료기간도 맞는 것 같고, H, 맞는 것 같아요. 가시오. 아니, 성능 맞지 않았나? 왜 자꾸 아니라 하지? 효진박 맞고, 13년 맞고, 노보시스크, 소베트 이거 맞거든요? 아, 맞다. 이거 잘못했다. 또 끄이겠다. <laughs> 아, 엄마. <laughs> 1년 전도 업무? 그래, 알았어. 14일 모스크바, 그래, 소베트, 김광찬 씨, 맞아요. 어갑니다. 아니, 나갈 뻔했다. 빡쳐서 나갈 뻔했다.
아, 예, 오늘 참 티켓 마스터야. 야, 6개야 또. 하, 미쳤다. 83년 넘어가서 6달. 뭐 맞는 것 같은데. 하이퐁. 베트남에 하이퐁이 있잖아. 위독해? 15원. 아들 장모 삼촌. 아, 너무 힘들어요, 이거 게임. 아, 너무 어렵다 진짜 이거. 저 뭐지 저건? 쉴 수 없이 최선을 다하시도록 하시오. 어제 온다 안 했나? <clears throat> 누구야 이거? 나야? 나 저런 멋진 차에서 내린 사람이야? 아니네. 안녕하세요. 저 이런 걸 주웠는데요. 걸어놔야 돼? 참, 저 돈이나 주지 뭐 이딴 걸 줘. 조선 남포. 남포 있네. 71km. 83년. 동규백 맞지? 성별 유아지. 어이가 없네. <laughs> 레닌그라드, LA, 맞고요. 뭐라 했냐? 통과. 여자 맞냐?
아, 소베트 레닌그라드 뭐 맞겠지. 또 뭐 끄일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안 끄였구나. 려권 내라오, 려권. 려권이 뭡니까? 아오지. <laughs> 오원 개이득이야. 호랑이보다 위험한 사람이니까. <laughs> 호랑이라고. <laughs> 미쳤다. <laughs> 야, 귀엽네요. 난 호랑이라고 막 이러고 앉아있네. 이틀 통과? 여자 맞냐? 김수익씨, 소베트 레닌그라드. 이 정도고요. 레닌그라드고요. 연근문 맞고요. 얼굴이 다른데? 일치하네. 뭐야 또? 일치하지 않았어? 외교회담? 타이완, 조선, 중국. 관호김, 천균김. 야, 이 다르잖아. 뭘 이름을 바꿔. 아이, 참. 맞냐? 일치야? 뭐, 모스크바, 소베트.
아, 오늘도 티켓이 <clears throat> 성명 유효하지 않음. 기록과 가능해. 이 게임 못하겠어. 난 이해가 안 되네. <laughs> 분명히 아까 문제 없었는 것 같은데. 김이순 씨 통과요? 1년? 아오지. 아, 맞구나. 제일 84년 WWCC 장성기 제조업이고요. 30일 정도면 지금으로부터 2월 뭐 대략 맞는 것 같네. 야, 빨리 얘들아 빨리 여권 제출하라. 조선 만료 아직 3년 안 됐지. 개성 그래 79km 맞네. 뭔가 또 티켓 삘인데? 아닌가? 몇 주? 거의 뭐 4주도 몇 주긴 하지. 소비에트 모스크바 남 만기일 일치하지 않았던가? 만료 맞고 만기 17일. 아, 이것도 봐야 되구나. 이게 아니라 아, VT 광저우 김정관 맞고 기한이 맞고요. 만기일이 맞고요. <clears throat> 뭐 맞는 것 같은데?
제발 적자만 보지 말자. 15원. 돈 계속 나가네. 초반에 너무 못했어. 뭐 지금도 못하지만. 하루하루 살아나갈 수가 없다. 유효한 인장? 어렵다. 아, 갈수록 지금도 골치 아픈데요. 점점 더 힘들어져요. 긴한 똑같고 사내달 만나려고 맞고요. 남다르한 정치국 맞냐? 정치국 저거? 국허가서 정치국 맞네. 뭐야? 아니 맞았는데? 맞았잖아. 싸지도 않았지. 통과 조선 맞네. 조두순 씨 서울 대한민국 GDCFM바 통과 2 허가해준다. 가라. 최고의 국가지. 아이, 쓸모없는 동전. 난 저게 돈인 줄 알았는데. 이미 무기한 조선 정치국 잘 안 보이는데? 다른 것 같은데 이거?
기다림 하시라오. 아오지 행위라. 아싸, 5원. 어? 3명을 체포했다. 5원. 게이득, 게이득, 게이득. 짭짤하구만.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좀 더 힘을 써주겠어. 그냥 그래서 뭐 5원밖에 못 버는 거야? 아, 너무하잖아. 14일. 광저우 중국 남 통과. 지지지지직 3년 맞고요. 맞겠지? 허가해주지 뭐. 위에 네모칸을 한번 맞춰보라고요? 이렇게. 아, 잠깐만. 아, 바빠. 빨리 내놔. 결사단이었어? <laughs> 되게 뭐 몰라. 관심 없어. 돈 안 주면 다 적이야. 돈 주면 다 친구. 30일. 그래. 문영철씨 노동당. 노동당. 이거 이상한데? 아싸, 5원이다. 이건가? 60일 방문 2달. 여하노이 호일김, 입국 만기 아직 되고요. 또 되고요. 아니 뭐 어디야? 베트남 맞지? 잠깐만. 그래. 아침에 문 열기 전에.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야 이건?
안녕하세요, 이동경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조선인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 공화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김흥수씨 만료, 맞고요. 106kg. 다른데? 살쪘냐? 아, 바로 밑에 네모칸. 라노벨. <laughs> 라노벨이 뭡니까? 이거 라노벨. 이 덕후 아닙니까, 이거? 라노벨 이런 거 들여오는 거 문제 있습니다. 아오지 행위라. 라노벨을 들고 오냐? 어? 라이트 노벨. 우리 수령동지의 나라에서는 덕후는 아오지 행위야. 지나가는 길, 공통과 서울, 대한민국, 철진박, 철진박, 맞네. 허가. 대한민국, 서울, 여자 맞냐? 일치야? 어이가 없네. 용호김, 용호김. 오케이, 허가. 어이, 좀, 괜찮은데요? 이렇게, 양심적으로 사람이, 개 같은. 사람들이 양심이 없어. 좀, 양심 있게 좀 더 위조를 잘하든가. 참. 8K, 얼굴 뭐 맞고, 박동섭씨, 맞네요. 소베트고요. 만료, 만기 맞네. 허가요. 다 위독이야. 선물이야! 당장 받지. 됐어, 됐어. 야, 선물 받았다. 쟤들은 친구야. 아주 착한 친구들이었네. 아, 내가 잘못했어. 아주 그냥 진짜. 정말 잘못했네. 아, 내가 쓰레기였다. 아, 이런 좋은 친구들을 내가 놔두고 이때까지. 충성. 충성. 오늘 아주 좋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거? 지금 주면 어떻게 되나? 전 국가의 여기서도 돈 받아먹고 저기서도 돈 받아먹고 이러면 되지. 좋았어. 뭐야? 의심스러운 단체와 연루되어 체포당했습니다. 정보성은 동무의 활동에 대해 철저히 조사할 것입니다. 위대한 동지. <laughs> 안 돼. 안 돼.